할렐루야! 네, 오늘 또 우리 친구들 또 하나님 앞에 힘차게 그리고 정성을 다하여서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네, 우리 시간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그것이 내 삶에 가장 귀한 복이라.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매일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라. 사랑의 주님을 노래함이 복이라. 생명 되신 말씀을 묵상함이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의 가장 귀한 복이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것, 그것이 내 삶의 가장 귀한 복이라. 그것이 내 삶의 가장 귀한 복이라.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신명기 28장 1절. 아멘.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신명기 8장 1절 아멘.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신명기 28장 1절 하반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샬롬. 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평안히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이 이번 주에도 우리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또 귀한 생명의 말씀 주셨습니다. 오늘 제목 말씀은 순종하는 자에게 복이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만드실 때에 여러 가지 멋진 작품들을 많이 만드셨어요. 우리가 여행을 가보면 큰 폭포라든가 또 멋진 돌로 이루어진 바위 절벽 같은 명산을 보면 정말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만드셨다. 저 남극에는 푸른 빙하가 엄청나게 아름답고 또 이 세계 곳곳에는 아름다운 경치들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저 우주 속에서 아름다운 별들을 많이 만드시고 태양은 끊임없이 타오르고 끊임없이 뜨거운 열기를 내어도 그 태양은 에너지를 다 사용하지 않을 만큼 무한한 에너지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모든 작품 중에는 아름다운 생물들, 아름다운 생명들이 있지만은 그 중에 최고의 작품은 단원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심히 기뻐하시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만 존귀한 인격을 부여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밑에 사람 없고 모든 사람은 평등할 수밖에 없는 각 개인은 하나님이 만드신 가장 존귀하고 소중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잘 만들었으면 사람이 잘 살아야 될까요? 마음대로 살아, 엉망진창으로 살아도 될까요? 네, 당연히 하나님이 잘 만든 사람은 이 인생도 잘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제품을 샀을 때에 이 제품이 비싸면 비쌀수록 우리가 잘 읽는 게 있어요. 사용 설명서. 이 제품이 특별히 이렇게 하면 고장이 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서 사용해 주십시오. 이 제품은 물기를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이 제품은 너무 오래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 제품은 충전 시간은 이렇고 사용 시간은 이렇습니다. 이런 데에 사용하면 제품이 고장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장나면 고치는데 수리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AS 기간 안에 있다 하더라도, 무상보증 기간 안에 있다 하더라도 AS의 비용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등등 우리가 다 사용 설명서와 제품 보증에 대해서 잘 읽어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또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에게 사용 설명서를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잘 듣고 그 말씀을 잘 따를 때에 하나님께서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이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집중해서 그 말씀의 깊이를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주의 깊게 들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드릴 때 목사님을 통하여서 주시는 하나님 말씀 주의 깊게 듣고 있습니까? 대답이 안 들리는 것 같은데 듣고 있습니까? 네. 그리고 하나님께 말씀을 들을 때에는 오늘 듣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지켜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아, 뭐 말씀은 좋네? 이렇게 듣는 것이 아니라, 네, 말씀하십시오. 뭐라고 해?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슨 말이든지 해보십시오. 이런 마음으로 듣는 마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주의 깊게 듣고, 또 두 번째는 내가 반드시 지켜야겠다는 결심을 가지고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그 명령을 다 지켜서 행하면 하나님께서 내 삶에 큰 복을 내리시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언제든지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어요. 들에서도 복을 받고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교회에서도 복을 받고 집에서도 복을 받고 직장에서도 학교에서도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그릇도 내 숟가락도 내 떡반죽 그릇도 내 항아리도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네 손으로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내 자녀도 복을 받고 내 곡식의 열매도 복을 받고 내가 기르는 가축들도 새끼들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자녀, 열매, 가축, 씨에 대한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잘 되어서 곡식이 풍성하여지고 물질적으로 부자가 되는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개인적인 복뿐만이 아니라 너희 나라도 복이 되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너희가 전쟁을 나갈 때에 그들이 적군이 아무리 많은 적군이라도 한 길로 쳐들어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하게 해 주겠다고 하셨습니다. 내가 무역을 하여도 어디서든지 무역이 잘 될 수 있도록 형통하게 하시고 복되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모든 나라들이 너에게 빌려갈 것이고 너는 꾸어줄지언정 꾸지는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 나라 위에 많은 베풀 수 있는 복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어디에 있든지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머리가 되는, 리더가 되는 큰 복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신명기 28장에는 1절부터 14절까지 복에 대하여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5절부터 68절까지 이 똑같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의 저주가 자세하게 등장하고 있고 반복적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너 순종할 테냐 아니면 너 하나님 말씀 어길 테냐. 우리가 이 말씀만 보면 하나님 말씀 어기는 것은 너무나도 멍청한 것이에요. 그렇지만은 죄라는 것은 달콤합니다. 죄라는 게 잘못된 줄 알지만은 생각으로는 아는데 마음으로는 자꾸 죄를 향하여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똑같은 자리가 복의 자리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저주를 받을 때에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큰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안 지켜서 이렇게 되었구나. 그러면 내가 지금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면 이 어려운 자리가 축복의 자리로 바뀔 수가 있겠구나. 이 어려운 때가 축복받는 축복의 때로 바뀔 수가 있겠구나. 내가 이 일을 했기 때문에 망했으니까 저 일을 하면 잘 되겠지가 아닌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으니까 이 일에 잘 되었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였으니까 이 일이 잘못되었으므로 다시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일도 절도 잘 되는 것이요, 하나님 말씀에 결국 순종하지 않으면 일도 저 일도 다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명령을 주셨어요. 아, 왜 하나님은 자꾸만 명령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모든 언약을 지켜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을 위하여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버이날 카네이션 꽃 만들어가지고 접어서 하나님 카네이션 꽃 가져왔어요 이러면 하나님이 어이구 잘했다 이럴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갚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하나님 말씀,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을 가장 기뻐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아들 이름을 순종이라고 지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순종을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겸손아, 사랑아, 미안해. <laughs> 네, 하나님께서 순종을 제일 좋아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 때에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이러한 복을 펑펑 받아가시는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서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야겠다는 의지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이 반드시 옳다라는 절대적인 긍정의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속에 지혜와 능력이 있다라는 것을 믿고 감사함으로 하나님 말씀 의심하지 않고 두 손으로 꽉 붙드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친구들에게 복을 주실 때에 건강의 복도 주시고 지혜의 복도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좋은 친구의 관계의 복도 주시고 하나님이 그 길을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어디로 가든지 사랑받고 어디로 가든지 칭찬받고 어디로 가든지 복을 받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종의 기도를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또 건강한 모습으로 지켜주시고 하나님 말씀 잘 지킬 수 있도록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이렇게 코로나 바이러스가 주변에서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많은 친구들, 특별히 하나님 믿지 않는 가정에서 나오는 친구들 기억하여 주시고 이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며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를 잘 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예배를 잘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목사님이 축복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소통하심이 코로나 중에도 영상으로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또 예배를 너무 잘 드렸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네, 오늘 또 퀴즈가 나가야겠죠? 오늘 퀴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방법, 하나님이 주시는 무엇을 잘 순종하고 지켜야 될까요? 두 글자입니다. 하나님의 두 글자. 이 두 글자가 무엇인지 인증샷에 함께 보내어 주시면 여러분이 아, 예배를 잘 드렸구나, 우리 선생님들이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인증샷에 하나님의 을 잘 듣고 잘 지키자. 두 글자, 미음과 리을이 힌트입니다. 미음, 리을. 어? 하나님 말씀 아니었어? 미음 쌍시옷 아니었어? 아니고 미음과 리을. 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땡땡을 잘 지키면 복을 주신다 했어요. 모든 땡땡을 지킬 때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잘 지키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끝!